SK Auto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 자동차, 방위 산업 차량, 그리고 첨단 기술에 대한 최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개발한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항공우주 분야에서 꾸준히 연구와 혁신을 이어가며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춰왔습니다. 이번 헬리콥터는 군사적 임무와 민간 활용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된 다목적 기종으로 성능과 안전성, 그리고 임무 적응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육 KAI 대한민국 헬리콥터는 공기역학적이고 세련된 외관 디자인을 자랑하며 첨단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을 높이고 무게를 줄였습니다. 이를 통해 연료 효율성이 개선되었고 다양한 기후와 지형에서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수송, 구조, 의료 후송, 전투 지원 등 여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개발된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쌍발 엔진이 탑재되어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료 효율성을 확보했으며 고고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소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은밀한 작전 수행에도 유리하고 민간 환경에서도 소음 공해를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성능 덕분에 고속 순항이 가능하면서도 난기류 속에서도 안정적인 조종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에는 첨단 항공전자 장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멀티 디스플레이는 항법, 기상, 임무 데이터를 실시간 제공하며 fly-by-wire 시스템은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주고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자동 조종 장치는 장거리 임무에서 안전성을 강화하며 인공지능 기반 정비 시스템이 탑재되어 예측 정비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갑작스러운 고장을 예방하고 운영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역시 철저히 고려되었습니다. 충격 흡수 착륙 장치, 충돌 방지 연료 시스템, 진동 억제 로터가 적용되었으며 야간 투시 장비와 적외선 센서를 통해 어두운 환경이나 저시정 상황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충돌 회피 시스템과 장애물 탐지 기술로 도심이나 산악 지형에서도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기내 공간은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병력 수송, 화물 운반, 의료 후송 등 다양한 임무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소음 및 진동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승무원과 탑승자 모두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의료 후송 임무에서는 최첨단 응급의료 장비를 탑재해 공중에서의 응급치료가 가능합니다. 방위 네트워크와의 통합 능력도 큰 장점입니다. 지상부대, 해군 함정, 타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암호화 통신으로 외부 간섭을 차단합니다. 무장 시스템 장착도 가능해 전투 지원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어 단순한 수송 수단을 넘어 다목적 전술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 설계 또한 특징입니다. 엔진은 국제 배출 기준을 충족하고 있으며 복합 소재를 활용해 연료 효율을 높여 탄소 배출을 줄였습니다. 대한민국은 항공우주 기술에서도 지속 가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이번 헬리콥터는 그 철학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동급 기체와 비교했을 때 이 헬리콥터는 군사적 신뢰성과 민간적 안정성을 모두 갖춘 경쟁력 있는 기종으로 평가받습니다. 최신 헬리콥터 전력을 도입하려는 국가들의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개발은 대한민국이 글로벌 항공우주 및 방위 산업에서 영향력을 점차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번 헬리콥터를 통해 서방 및 러시아 업체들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의 기술력을 입증했으며 이는 국가 안보와 산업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실제로 재난구조, 인도적 지원, 전투 지원, 정찰, 의료 후송 등 다양한 임무에서 활용될 예정입니다. 다목적 플랫폼이라는 장점 덕분에 단일 목적 기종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AI 대한민국 헬리콥터는 혁신적이고 실용적인 차세대 회전익 항공기입니다. 첨단 기술과 안정성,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두루 갖춘 이 기체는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우주 산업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SKAuto에서 최신 차량과 방위 기술에 대한 다양한 리뷰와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